혹시 지금 LG 트루스팀 건조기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LG전자 오브제컬렉션 트롬 건조기 19kg 방문 설치 제품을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키는 진정한 혁신템입니다.
Artlist.io.
19kg의 넉넉한 용량으로 킹사이즈 이불과 수건 여러 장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적 여유를 제공합니다. 인버터 DD 모터 6 모션 건조 기능은 옷감 손상을 최소화하며 인공지능 건조 코스 덕분에 최적의 모션으로 옷을 건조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 과정도 프로페셔널하게 진행되어 소음과 진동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1등급 제품으로 전기료 부담이 적고 에너지공단의 환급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디자인 만족도도 높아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이 모든 장점 덕분에 많은 소비자들이 신세계라고 칭찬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